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뽑힌 여야 당대표와 용산 대통령실에서 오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정국 현안까지 논의했고 지금 그 얘기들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김성완 평론가님, 악수는 사람하고 하는 것이다. 이재명 대통령 끌어내리겠다. 강경 발언했던 사람들 맞습니까? 오늘 너무 화목했습니다. <laughs>
<laughs> 악수가 이렇게 화제가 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야가 사실 대치 국면이 좀 심화됐다. 뭐 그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걸 오히려 대통령이 중간에서 악수를 하도록 만들었다. 좀 아이러니 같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정치의 중심은 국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여야 대표가 미리 만나서 악수를 했어도 100번은 했었어야 하는데 안 만났는데 오히려 대통령하고 만나는 자리에서 악수를 할 수밖에 없었다. 이건 그만큼 여야 대표가 정치를 제대로 못 풀었다. 이렇게 또 해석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대통령한테 의존하는 정치에서 이제 좀 여야 모두 좀 벗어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좀 다행스러운 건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은 취임 100일을 지금 사흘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럴 때 여야 대표랑 함께 만나서 함께 굉장히 좋은 분위기에서 소통을 이어갔다고 하는 건 국민들한테 굉장히 후한 평가를 받을 만한 장면이다라고 보고요. 뭐 아주 특별한 뭔가의 합의 내용이 나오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최소한 민생 경제에 있어서만큼이라도 앞으로 여야가 머리를 맞대자 이렇게 해서 협의체 구성에 합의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성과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결국 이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원했던 것은 여야정이 함께 만날 수 있는 자리 마련해달라. 거기에다 더해서 특검 연장안 앞으로 나오는 내란에 관한 특별재판부 이 법안들 모두 다 거부권을 행사해달라. 이런 표현들 어떻게 보면 민주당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데 선명하게 발언하기보다 그런 거부권을 행사해 주셨으면 좋겠다. 모두의 대통령이 돼달라. 이런 표현들 썼습니다.
일단 뭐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조금 강한 야당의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부분도 있거든요. 저는 아마 이게 어제 전 정무적 관점에서 볼 때는 오늘 대통령과 여야 대표 회동이 조금 파토날 수 있다고 봤거든요. 오늘 무산될 수도 있다고 봤던 게, 그냥 오늘 회동을 앞두고 어제 당정회의, 고위 당정회의가 열려가지고 검찰청 폐지를 비롯한 정부조직법을 통과를 시켜버리거든요.
예.
사실 원래 같으면 오늘 회동을 하고 야당 대표 의견을 듣고 난 다음에 그런 당정 협의를 통해서 하는 것이 맞지, 오늘 지금 야당 대표 의견을 듣겠다고 하면서 어제 그런 것들을 뭐 검찰청 폐지를 비롯한 정부조직법을 확정을 해버리게 되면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런 협치를 하자는 게 아니고 그냥 야당 대표에게 국정 운영에 협조하라는 것들을 그냥 통보하는 형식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불쾌한 상황이었을 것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늘 아마 대통령이 내민 협치의 손길을 거부하지 않은 건 지금 국민의힘이 생각보다 굉장히 정치적 코너에 몰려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야당으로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정치적 활로가 필요한데 오늘 아마 대통령과의 회동을 통해서 아마 그런 부분들을 좀 부각시키려고 했던 것 같고요.
예.
원래 같으면 오늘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누가 이제 정청래 대표가 원래는 인간하고만 손 잡는다고 해서 손 안 잡을 줄 알았는데 그 상황도 보면 장동혁 대표가 사실 손을 먼저 내밀었어요. 근데 이제 정청래 대표는 상당히 조금 머쓱해하다가 대통령이 중간에서 조금 이 손을 잡으라는 그런 재촉하는 눈빛을 보니까 마지못해 좀 잡는 모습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아마 이번 어떤 여야 대표 회동에 있어서 뭐 여야 대표가 손을 잡느냐 안 잡느냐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됐다는 것 자체가 한국 정치의 후진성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장동혁 대표 입장에서 볼 때는 오늘 대통령과의 회동을 통해서 적어도 앞으로 야당에서 그래도 어떤 뭐 대통령 국정 운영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들을 전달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나름대로 뭐 성과를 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입니다.